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 본문은 아합 시대의 북이스라엘과 아람과의 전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북이스라엘을 아람이 세 차례 큰 침략을 합니다. 그 중에 열왕기상 이십 장은 두 차례의 전쟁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그중 첫 번째 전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람왕 벤하닷이 많은 군사를 이끌고 북이스라엘을 침략해 왔습니다. 연합군이었습니다. 함께 전쟁에 참여한 왕들의 숫자가 삼십이 명이라고 나옵니다. 왕이 삼십이 명이었다면 그 순, 군사의 숫자는, 어, 우리가, 어, 셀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어, 군사들이 왔을 거라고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런 대군을 이끌고, 어, 벤하닷 왕이 사마리아를 포위합니다. 그리고 벤하닷 왕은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사신을 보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가지고 있는 은금도 내 것이고 너의, 에, 아내들과 네 자녀들 모두 다 내 것이니 나에게 바치라고 요구합니다. 아합 왕은 이렇게 큰 대군을 이끌고 온 벤하닷을 향해서 꼼짝하지 못하고, 어, 그 아합, 음, 아합 왕, 아, 아합 왕이 벤하닷을 향해서 내 주 왕이여 라고, 어, 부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아합은 대군을 이끌고 온 것을 보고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벤하닷을 향해서 내 주인, 나의 왕이라고 호칭을 한 것입니다. 아, 그리고 벤하닷은 아합에게 이렇게 무리한 요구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북이스라엘의 군대가 자기들이 연합한 그 연합군에 비하면 아주 보잘것없고 형편없고, 어, 미약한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작고 힘없는 군대를 보고 무시하고 우습게 여긴 것이죠. 이렇게 아합 왕이나 벤하닷 왕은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을 통해서 두려워하기도 하고 또 우습게 여기기도 한 것입니다. 이 두 왕 모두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했습니다. 아, 그리고 두 사람 모두, 어, 눈에 보이는 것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전쟁에는 아람 군대와 북이스라엘의 군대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 전쟁 뒤에 바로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전쟁의 승패가 하나님께 달려 있는데 이 두 사람은 모두 그 하나님을 보지 못한 것입니다.
열왕기 하 육 장에 보면 아람 왕이 엘리사 선지자를 잡으러 많은 군대를 보냅니다. 엘리사가 살고 있던 도단 성읍에 밤새 아람 군대를 보내죠. 많은 말과 병거와 군사를 보내서 그 성읍을 에워쌉니다. 아침에 엘리사의 시종이 일어나 보니 그 성읍을 아람 군대가 둘러싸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사에게 찾아가서 아, 큰일 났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우리, 우리가 다 죽게, 에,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려움에 벌벌 떨죠. 그때 엘리사가 이 시종을 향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님, 이 시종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시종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그랬더니 그 전에 보이지 않던 하늘에서 내려온 불병거와 불말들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 불말과 불병거가 온 산을 에워쌌고 엘리사를 둘러싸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죠. 어, 지금 세계 경제가 너무 어렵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지금 이스라엘 땅에서 전쟁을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이로 인해서 어, 까딱 잘못하면 다시 어, 세계대전이 일어날 수도 있고 정말 어, 경제적으로 엄청난 손실과 어, 또 희생이 따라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절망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모든 환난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의 눈으로 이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